7월 10일 가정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255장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장 1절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니요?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은 거룩한 나라이자 하나님의 귀한 백성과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교만했고 하나님 자녀의 특권됨을 남용하였습니다. 소나 나귀도 자신을 기르는 주인을 알아보는 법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랑으로 자신들을 양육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 백성으로 불러주시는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으십니까? 혹시 이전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무시하는 길에 서 있다면 하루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회복의 길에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의 매를 들고 마셨습니다. 머리부터 발바닥까지 성한 곳이 없을 정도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 큰 매가 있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매를 맞으면서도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영적 무감각은 정말로 위험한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그 백성들 못지않게 악하게 행악으로 살아갔었고 그곳에서 돌이킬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온갖 종교 행위로 자신들의 행악을 덮고 감추려고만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악한 의도가 담겨있는 종교 행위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기쁨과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것이지 우리의 잘못을 덮기 위한 일종의 의식이나 행위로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거창한 제사보다 주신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위기에 처한 공동체가 치유받고 올바른 길로 예배의 자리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행악을 그치고 정의를 구하고 약한 자를 대변하고 돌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믿고 고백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되어질 때 우리의 믿음이 나타내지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도 예배의 자리로 그저 앉아 있는다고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진정한 예배자로서 드려지는 그 예배 가운데 적극적으로 함께 동참할 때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긍휼을 구하는 이에게 회복을 기회를 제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가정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참석하고 있으신가요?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까요? 오늘 이 질문을 가정에서 함께 나누어 보시고 또한 서로의 생각들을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